이 사람 왜 역천 육이 하나요에 대한 대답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고대가 나오기 전, 전부터 혹시 구칠돌 깎아서 삼삼일 가능해지면 세맥 갈 겁니다 라고 항상 말했어요. 근데 지금 구칠돌이 없어도 이게 돼. 고대 악세로 넘어가야 하는데 품질 때문에, 품질 매물 등등. 그리고 삼. 애초에 역천은 해도 마땅한 일 각이니 그래봤자 베스트가 각성 정도 되겠네요. 각성 중갑 등등 되는데 어, 이, 이, 이 세 가지가 근데 제일 큰 게 이거 두 개예요. 솔직히 이거는 뭐 상관없어. 제일 큰 게 이거 두 개입니다. 일 번, 이 번. 자, 어? 아, 진짜 목걸이 품질 이러면 안 되긴 하는데 잠깐만. 아, 지금 저거만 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왜냐면은 신속이 기울어져 있어. 이거 느낌 맞다. 아니야, 이거 팔려. 팔려, 팔려. 이거 무조건 팔려. 급이긴 한데 이게 기울어져 있어서 괜찮. 기분은 나쁜데 이게 유효 삼이라서 아이 괜찮, 괜찮. 잠깐만요. 네, 이 상태거든요. 그럼 네 개를 뭐가 없는 거지 지금? 뭐가 하나 없는데? 잠깐만. 원저 아, 아 돌대. 아 맞아. 원한 오 돌대 삼. 요렇게 네 개 사면 끝이거든요. 아니 근데 돌대 육에 예돈 사면 너무 비싼데? 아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사면 대박인데. 이거 이거 돈 많은 사람은 이거 사겠다. 저 같으면 이거 살 것 같네요. 님들 그냥 아이라이, 엘아이 하고 그냥 뚜비로 다 갈까요? 뚜비? 올뚜비로 갈까? 올뚜비로 가면 지금 앉은 자리에서 바로 세팅 될 것 같은데. 반지! 반지 정도는 괜찮잖아. <laughs> 반지 정도는 괜찮잖아, 님들. 잠깐만, 딴 거, 딴 거도 한번 보자. 아, 몰라. 아니야, 몰라. 사, 사. 마렵다. 눈 돌아갔다. 눈 돌아가 버렸다. 이십 퍼센트는 돼야 되지 않나, 아무리 그래도.
풀뚝 오른다고 추방당하면 어떡해?
풀떡 오른다고? 아이, 무슨 말이야. 나 지금 팔십오짜리 샀는데요. 네. 이거 느낌 맞다. 내가 기공사로 할 수 있는 거를 다 끝내놓고 내 악셀 경매장에 다 올려버릴까요? 벨스의 진을 치는 거지. 레전드 카던이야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어때? 그러면 되긴 되거든요? 미리 다 해놓고 악셀을 다 올리는 거야. 아, 오바예요? 어쩔 수 없지 뭐, 오바면. 아, 맞다. 님들 나 지금 돈 만들 수 있네. 나 이기고 있었네. 나 육만 오천 원 같은 육만 사천구백 원. 마지막으로 확인 한 번만 더 할게요. 돌대 육에 원한 삼이 이거였고, 돌대 육에 이 정도는 사야지. 이거는, 이거는 살만함. 이게 매물이 없네. 그냥 갑시다 저거. 자, 이렇게 되면 귀걸이 하나, 반지 하나, 육삼오삼, 육삼오삼. 이걸 우선 사야 돼. 이걸 우선 안 사면 악세 못 맞춤. 이거 우선 사야 돼서 이거는 가져갑시다. 근데 이거를 지금 내가 살 골드가 없잖아. 잠깐만, 이거를 러쉬를 합시다. 잠시만요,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방송 중인데 너무 급해서 여기 찾아왔어요, 선생님들. 그 혹시 그 죄송한데 혹시 레전드 십만 골 러쉬 가능한가요?
뭔가요? 네.
제가 바로 갔거든요. 악세 아, 아바타 올려놨는데 안 팔리고 있고.
여치, 여차하면 제 목숨과도 같은 파괴강석이라도 판매해서 갚을 텐데, 혹시, 네네네.
예. 예. 네네.
혹시 그, 십만 골 깐부 되려나 해서 왔어요.
어 뭐
혹시 가능한 사람?
아 네네네.
네, 십만 골 깐부 해주시면 제가, 네, 혹시 손?
예. 저 이만 골밖에 없는데요.
아, 오케이. 그러면 패스하시고요. 다음 혹시 계시는 분?
제가 빌려드릴게요.
그런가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십이만 골드.
품질이 너무 토 나오는데 이거?
끔찍한데?
제 목걸이요?
나 같으면 이거 유물 꼈지.
그러면은 거의 한.
이렇게 하고, 다음. 자, 끝. 아, 일단 펫 이거부터 바꾸자. 펫 어딨어? 일하는 아카테냐.
어서 오라냐.
선생님 반갑습니다.
관리하러 온 거다냐.
이러면 천칠백이.
짜잔.
이거 대신에 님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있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만약에 세맥으로 가게 되면 풍레 넣어야 돼요. 일단 갑시, 일단 텐션 가봅시다. 삼 단, 삼 단이 되는지 봐야 돼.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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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네요. 아, 근데 이거 문제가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아, 나 이게 문제인데? 나 이거 또 보석 어떡하냐? 이거 실링 다 빨릴 것 같은데. 아, 맞아. 아, 그러니까 선물일지 풍릴지는 골, 골라도 돼. 그거는 골라도 됩니다. 아, 근데 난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선물이 낫나요? 다들 선물을 쓰시긴 함. 잠깐만, 일단은 애초에 또 없네. 매물도 풍레도 없고 그것도 없네. 이걸 운명에 맡기자. 여기서 운명에 맡기자. 여기서 풍레냐 선물이냐 뜻? 둘 중에 하나 써야 될 듯? 아, 아, 제발. 아, 나 진짜 뼈가 깎여나가는 것 같아. 제발. 아, 제발. 강선이 형, 제발. 다시 돌아왔어. 이백오십 쓰고 다시 돌아왔어. 강선이 형, 제발. 어, 아, 잠깐만. 아, 근데 왜 선물 떴어? 나, 나 이거, 아, 사실 나 풍레를 원했는데 선물이 떴네? 아, 잠시만요. 이거 돌리면 망해. 여기서는 망해. 여, 여기서는 진짜 돌리면 망하고. 아, 잘 뜨네. 선물은 또 잘 뜨네. 아, 네, 데미지 한번 봅시다. 아, 이제 저도 풍레가 좋은데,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일단 뭐 선물 징기가 병력장보다 센 건 사실이니까. 아, 이거 일단 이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딱 오늘 마침 여러분 한우마탄 갔잖아요, 아까. 한우마탄 가봅시다. 해봅시다. 아, 너무 아픈데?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스페이스 빨리 해야 돼.
와, 다행이다. 어우, 스킬 쿨 남는 거 봐. 아, 쓰지도 못해. 마지막 나나, 아. 이거 확실히 보니까 어려운 게 다 쓰지를 못해, 스킬을. 자, 내방 나나 여기서 한 번만 더 쓰고 금강으로 넘어갑시다. 그러면 죽을 듯? 딱 한 번. 이제 쿨 돌면 가자. 다음 금강 내방 나나에 죽을 듯? 지금! 안 돼! 아, 그렇지. 죽지. 자, 이런 것 때문에 세맥이 어렵다고 하는 거임. 그냥 이 계산해야 돼, 이렇게. 금강, 금강을 언제 켜야 될지를. 그나마 얘는 이제 알려주니까 자기 피 얼마 남았다고 하누마타는 알려주니까 조절이 되는데 다른 레이드는 그게 안 되잖아요. 와, 이거 별의별 스킬을 다 우겨넣고 나갈 수가 있네. 자, 이거는 써야 돼. 아, 오케이. 가요 했을 때, 나 확실히 역천보다 어려워요. 근데 생각보다 더 많이 어려요. 네, 예, 생, 생각보다 더 많이 어려워. 이게 스킬을 꽂는 그 피지컬적인 걸 떠나서 생각할 게 너무 많아요. 스킬 쓰는 난이도도 삼 단 때 쿨 안 놀게 다 써야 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삼 단, 삼 대단 뭐 이런 거. 그런 것도 당연히 어렵지만 그냥 금강, 쉽게 말하면 금강 성공 운영하는 거? 운영하는 게 좀 빡셈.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켰는데 보스가 지금 키면 내가 이십 초를 다 딜을 넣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게 좀 빡세네요. 아직 저거 처음이니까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죠. 레이드별로 달라 이게 심지어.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본인의 그걸 알아야 됩니다. 본인이 딜 타이밍을 정확히 알아야 돼서 이게 좀 어렵네요. 삼 단이 넘어지면 대참사임. 금강대로 하자. 금강대. 근데 보통 참사가 아니야. 진짜 대참사예요. 대참사. 역천은 그냥 아 죽겠다 하고 다음 거 기다리면 되는데 세맥은 답이 없어요. 오십 초 기다려야 돼. 오십 초, 평타 오십 초라 넘어지면 안 돼요. 웬만하면은 이게 해결책. 웬만하면 기상기 있을 때 금강 켜십시오. 이 해결책이 나왔네요. 자, 웬만하면 무조건이다, 무조건. 기상기 있을 때 금강 성공 키세요.
넘어졌는데 이거 지상기 없으면 대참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팔 개 아파요. 손목 위쪽부터 전완근 쪽이 너무 아파. 전완근. 평소에 운동 많이 하셔야겠네요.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은 계실 수 있는데, 아, 제가 운동을 안 해가지고 전완근이 개 아픔. 평소에 턱걸이 좀 땡기시는 분들은 괜찮을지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아파요. 장난치는 게 아니야. 이거 방송 많이 보신 분 아시겠지만 옆에 고양이가 바쁘죠? 역천할 때보다 훨씬 바빠요. 장난이 아니라 진짜 아파요. 이거 지금 제가 오늘 겨우 눈웃 이수하고 발탄 일 인 버스 고작 이거 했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이거 진짜 아파요. 제가 볼 때 그거 사야 될 것 같아. 밴드 있지 않나? 손목이랑 요쪽 나가지 말라고 하는 그거 있단 말이야. 운동 보조기구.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장난이 아니라 이거 진짜 힘들어요. 언니의 돌, 저, 아이, 세, 일 괜찮아요. 제가 여기서 아드가 삼 일 뿐이죠. 그냥? 요 차이죠? 저랑 똑같은 거예요. 나쁘지 않, 나, 않음. 좋아요. 세맥 만약 하게 되면 그게 베스트지. 구칠도 못 깎으면? 이게 베스트는 맞는데 굳이라는 생각도 들긴 하네요. 그냥 유물 단계에서는 역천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아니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 생각에 유물 단계에서는 그냥 역천 삼, 삼, 삼. 어, 정확한 자세한 후기 같은 거는 제가 볼 때 다음 주에 그 레전드 아브레슈드에서 직접 해봐야 되지 않나. 왜냐면 이제 결국에 남은 게 아브레슈드밖에 없잖아요. 그 아래 것들은 다 숙제니까 다음 주에 그거 해봐서 제대로 된 후기를. 결론 딱 생각했던 만큼 좋아요. 그냥 딱. 딱 기대 이상도, 아- 기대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그냥 딱 생각한 만큼 딜각인 한 개 더 들어온 만큼만 좋네요. 막 와, 세맥 이게 게임이지 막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어, 네, 그냥 요, 요거 이거 오른쪽 악세 창 볼 때 제 기분이 좋은 거? 이게 오히려 더 크네요. 네. 재밌어 보이면 하셔도 되는데 굳이 유물에서 유물에서 유물로 갈아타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네, 이미 유물 맞추신 분은 그냥 역전하시면 돼요.